대학지서는 고지태학 소이교인지법야라. 계자천강생민으로 즉기막불여지 이인의 예지지성의 연마는 연이나 기기질지품이 혹불능제라. 시로 불능개유이지 기성지 소유이전지야라. 일요총명예지 능진기성자 출어기간이면 즉천필명지야사이위 억조지군사하야 사지치교지야야 이복기성쾌하시니 자복희 실롱 황제 요순이 소위 개천입극하야 이사도 지직과 전학지관의 소유설야라. 삼대 지룡의 기법이 진비연후에 왕궁국도로 이급여항이 막불유학하야 인생 팔세여든 즉자왕공이하 지여서인지 자제히 개입소학하야이 교지쇠소응대 진태지절과 예약사어서수지문하고 급기 십유오년이여든 즉자 천자지 원자 중자로 이지 공경대부 원사지적자와 여법민지 준수히 개입태학하야 이 교지 국리정심수기 진지도하니 좌우학교 대소지절이 소위 분야라. 부의학교지설이 기광여차하고 교지지술이 기차제 절목지상이 우여차로되 이기소위 위교는 즉우개본지 인군궁행심득지여오 불대구지 민생일용일윤지외라 시로 당세지니 무불학하고 기하건자 무불유의지기 성분지소 고유와 직분지소 당위하야 이각면언이 진기력하니 차고석 성시의 소위 지륭어상하고 송미여하하야 이비후세지소능금야러니 급주지쇠하야 현성지군이 부작하고 학교지정이 불수하야 교화능이하고 풍속배퇴하니 시즉유약 공자지성이사대 이부득 군사지위하야 이행기정교실세 어시의 독취선왕지법하사 송이전지하야 이조후세하시니 약공예소의 내칙제자직 재편은 고소학지 지류여예요. 이차편자는 즉 인소학지 성공하야 이저태학지 명법하니 외유의 극기 규모지대하야 이내유의 진기절목지상자야라. 삼천지도 개막불문기설리연마는 이증시지전이 독득기종하야 어시에 자귀천의하야 이발기의러니 급맹자모래 이기전이 민원하니 즉기서수존이나 이지자선의라. 자시이래로 소규 기송사장지습이 기공이 배어 소하기 무용하고 이단 허무정멸지교 기고과어 대하기 무실하고 기타 권모술수 일체이취 공명지설과 여부백가중기지류 소위 혹세무민하고 충색인의자 우분연잡출호 기간하야 사기군자로 불행이 부득문대도 지요하고 기소인으로 불행이 부득몽치치지택하야 회맹비색하고 반복침고하야 이급옥계지쇠의 괴란이 극의라. 전운이 순환하사 무왕불복일세 송덕이 융성하사 지교휘명하시니 어시에 하남정시 양부자 출하사 이유의 저포 맹시지전하야 실시 존신차편하사 이표장지하시니 기우위지 차기간편하야 발기귀취하시니 연후에 고자 태학교인지법과 성경현전지지 찬연부명어세하니 수이모지불민으로도 역행사수기 여유문원호라. 고기위서유파 방실일세시로 만기고루하고 체이집지하며 간역절부기의하야 복이권략하야 이사 후지군자하노니 극지참유 무소도죄나 연이나 어국가 화민성속지의와 학자수기 친지방행 증미필무소보운이라. 순희기유 이월갑자의 신한 주모는 서하노라.